오늘의 큐티 말씀은 열왕기상 이 장 삼십육 절부터 사십육 절입니다. 제목, 여전히 교만에 빠져있는 시므이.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다윗 왕의 노년에 스스로 왕이 되고자 행세하였던 아도니야는 결국 솔로몬이 왕이 되자 도망가기 바빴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그의 마음속에는 자신에게 올 왕위가 아깝고 아쉬웠는지 음모를 꾸며 왕위를 노리게 됩니다. 결국 아도니야도 처단을 받게 되고 그의 편에 섰던 군사령관 요압도 처형하게 됩니다. 그러나 제사장 아비아달은 과거 다윗 왕과 고난을 함께 하였던 일을 기억하며 제사장 직분을 박탈하고 자기 고향으로 내쫓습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시므이는 베냐민 지파의 권력자입니다. 그는 압살롬을 피해 도망가는 다윗을 저주하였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솔로몬 왕은 시므이에게 호의를 베풀었지만 시므이는 여전히 교만에 빠져 솔로몬의 왕권을 우습게 여깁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삼십육 절부터 삼십팔 절은 시므이를 향한 경고, 삼십구 절부터 사십육 절은 솔로몬의 경고를 어긴 시므이. 삼십육 절에 보면 다윗은 솔로몬에게 유언할 때에 시므이에 대해서도 말합니다. 열왕기상 이 장 팔 절에서 바후림 출신으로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솔로몬과 함께 있었는데 시므이는 다윗이 마하나임으로 피난 가던 날에 다윗을 심하게 저주하였던 사람입니다. 이 내용은 사무엘하 십육 장 오 절에 나옵니다. 그러나 압살롬의 반역이 막을 내린 후에 다시 요단강으로 내려와서 다윗을 영접하는 것을 보고 다윗이 죽이지 않겠다는 약속을 하게 됩니다. 삼십칠 절에 보면 솔로몬이 시므이를 용서하게 된 계기는 아버지 다윗이 그렇게 약속하였기 때문인데, 그러나 솔로몬의 약속은 지켜야 했습니다. 아도니야도 솔로몬의 자비로 목숨을 겨우 얻었다면 자신의 집에 머물러야 했는데 아도니야도 교만하고 왕권에 대한 야욕이 넘쳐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으면서 죽게 됩니다. 실제로 시므이는 삼 년간 예루살렘에 머물게 됩니다. 삼십팔 절에 보면 시므이는 베냐민 출신인데 바로 사울 가문의 출신입니다. 시므이는 부유하고 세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솔로몬이 시므이를 예루살렘에 거하게 하면서 기드론 시내를 건너지 못하게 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마도 솔로몬은 시므이가 세력을 키워서 반역을 일으키지 못하도록 한 것으로 보입니다.
삼십구 절에 보면 솔로몬 왕과 약속한 그로부터 삼 년이 지났을 무렵 시므이의 종들 가운데 두 사람이 가드 왕 마아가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도망갔습니다. 사십 절부터 사십일 절에 보면 시므이는 가드로 직접 내려가서 아기스에게 나아가 자기 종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솔로몬 왕이 들었습니다. 사십사 절에 보면 시므이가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 왕에게 행한 악한 일을 사무엘하 십육 장 오 절부터 십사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압살롬의 반란을 피해 가는 길에 시므이가 계속 따라오며 저주를 퍼부었습니다. 돌까지 던지면서 저주를 하였습니다. 피를 흘리는 자여, 사악한 자여, 가거라, 가거라. 이때 아비새가 칼을 뽑으려고 하였지만 다윗은 시므이의 저주마저 하나님께서 그에게 시킨 것이라고 생각하고 내버려 두었습니다. 솔로몬이 사십사 절 하반절의 말씀을 인용한 부분은 옛적에 다윗이 자신에게 악한 일을 한 사람을 여호와께서 그 모욕을 갚아주셔서 다윗 자신이 악한 일을 하지 않게 하신 여호와께 찬송한 적이 있었습니다. 바로 자신을 모욕하였던 나발을 직접 죽이지는 않았지만 여호와께서 직접 처단하신 것을 이미 몸소 느낀 것입니다. 이 내용은 사무엘상 이십오 장 삼십구 절에 나옵니다. 비록 이 사건은 아니지만 같은 문맥으로 이해하면 좋을 듯 합니다. 사십육 절에 보면 시므이는 처형되었고 솔로몬의 왕위가 견고하여 가는 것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솔로몬과 함께하였기 때문에 심히 창대하였다고 역대하 일 장 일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그리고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솔로몬이 결국 칼을 뽑아 시므이를 처단하였지만 실제로 하나님께서 다윗을 저주한 시므이를 심판하신 것입니다. 다윗이 시므이에 대한 심판을 하나님께 맡겼기 때문입니다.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억울함을 복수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그 사람과의 관계 속에 개입하셔서 서로 잘 해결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솔로몬의 호의를 잊어버렸던 시므이는 결국 도망친 자신의 종 두 명 때문에 목숨을 잃어야만 했습니다. 더 큰 은혜를 잊어버리고 작은 욕심에 치우친 결과로 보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크신 은혜를 혹시 내가 잊어버리고 나의 욕심 때문에 세상으로 나가지는 않았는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나의 삶 속에서 시므이와 같은 모습이 있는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내가 입은 더 큰 은혜를 위하여 내 작은 욕심을 버릴 줄 아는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